안녕하세요, Electrochem입니다. 예, 오늘도 이런저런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근데 예, 여기 캘리포니아 남쪽은 더 심하다고 들었는데 예, 스톰을 맞아가지고요. 아니 근데 여기 날씨가 그렇게 안 좋진 않은데 근데 요즘 너무 비가 많이 온다 하긴 했죠. 근데 남쪽은 더 물난리가 나서 근데 여기는 예, 비가 많이 좀 오긴 했는데 그래서 정전을 맞았습니다. 참, 미국 어느 주를 살아도 이놈의 미국의 형편없는, 형편없다고 해야 되는 건가요? 나라 땅이 너무 커서 그런 건가요? 정전은 어느 주를 가든지 간에 그냥 주기적으로 그냥 계속 제가 어디 사든지 맞는군요. 하, 참 깝깝합니다. 빨리 에너지 스토리지가 정말 가격이 낮춰지고 보급화돼서 이럴 때 전력을 공급해줘서 어, 그런 일이 없게, black <laughs> outage가, power outage가 없게 좀 잘 유지됐으면 좋겠습니다. 진짜 매번 어, 정말 <laughs> 연내 행사로 맞는 것 같네요. 케이에이치님, 아, 감사합니다. 아, 일론의 마약, 아, 일론 이야기, 아, 이 뭐 불법 마약, 어떻게, 저는 이미 제 생각을, 음, 예전 영상에서 몇 번 밝힌 것 같은데, 그래도 또 이렇게 또 물어봐 주시니까 답을 해야겠죠. 그런 뉴스도 계속 또 나오긴 하더라고요. 근데 이걸 또 믿는 사람이, 예, 저는 거-, 굉장히 높은 확률로 아닐 거라고 생각, 아니라고 사실은 생각합니다. 속으로는. 근데 뭐, 그쵸. 하도 저렇게 선동을 하니까. 근데 그래도 예, 저는 개인적으로 아니라고 생각하지만, 예, 아닐 확률이 저는 굉장히 높다고 생각을 하고요. 이미 일론 머스크도 트위 X죠. X에서 여러 번 밝혔지만, 아니 무슨 약을 하면서 어떻게 회사를 지금 한두 개 경영하는 게 아니죠. 너무 많이 경영해서, 아, 그 부분도 제가 지적을 했죠. 그 부분이 문제라고. 그 불가능한 얘기입니다. 저 많은 일을 처리 지금 <laughs> 있는 거를 말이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정황도 말이 안 되고 스페이스X는 나사와 연관이 돼 있기 때문에 예, 검사도 많이 하고요. 근데 설마 이것 때문에 주식이 떨어졌을 거라고. 예, 주식이 오늘도 많이 하락을 했는데 장중에 백팔십이 또 무너지면서 또 철렁하게 와, 또 많이, 예, 참 어렵습니다, 주식이. 근데 이것 때문에 떨어진 것 같진 않습니다. 아, 물론 예, 다시 한번 저게 문제인데 회사를 너무 많이 경영해서 또 이제 주식 패키지도 있죠. 다시 한번 그걸 정리, 말 나온 김에 정리해서 제 스탠스를 알려드리면 대부분 전 일론 머스크 의견에 동의합니다. 그리고 어, 지금 한화로는, 그러니까 fifty-five billion 달러, 뭐 한화로는 뭐 한 칠십 조 넘죠. 그 주식 패키지에 대해서도 전 과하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아니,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그게 적정한 패키지인지 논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걸 이제 애플 씨이오랑 댓글인가요? 뭐 다른 분이 알려주신 것 같은데 애플 씨이오나 뭐 다른 회사 씨이오들하고도 연결을 해주는데 저는 그것도 동등하게 비교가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일론 머스크는 거의 불가능한 걸 했기 때문에 거의 창업자의 위치라고 봐도 무방하기 때문에 그게 합당하냐 안 하냐. 그리고 제가 과거 영상에 누누이 얘기했지만 그거 달성하라고 만든 사실 패키지가 아니었고 할 당시에 저게 되겠어라는 말이 상징적인 의미가 굉장히 컸다고 저는 이해했습니다. 근데 그걸 판사는 <laughs> 그쵸, 사기라고. 그리고 보드진이 뭐 자기 동생도 안 치고, 근데 다른 회사 보면은 저 미국이라고 저 절대 깨끗하고 뭐 완벽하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항상 근데 상대적인 거고 저는 실용적인 걸 보는 거죠. 저도 그게 짜증나지만 아, 많은 회사들이 미국 내에서도 뭐 한국도 심하겠지만 뭐 여기도 나봐 찔끔 난 거지 여기도 문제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상대적인 배경을 놓고 봤을 때 그게 그렇게까지라고 생각하지 않았던 거죠. 근데 단 하나, 그러니까 다 뭐 클레임 건 거 저는 솔직히 다 동의하지 않고 주주들이 다 동의했고 상징적인 의미? 그래서 저는 그것도 심지어는, 그러니까 사실 더 객관적으로 보면 그 주식 패키지가 그 누구도 값어치를 평가하기 어렵, 어렵기 때문에 그 상황상 주주들이 다 통과했으면 그건 맞다고 생각하는 거고, 근데 어떠한 디펜스나 뭐 이런 근거를 대더라도 그거는 디펜스가 안 됩니다. 거기서 하나 꼬집은 게 이 사람 테슬라로 풀타임 씨이오 안 하, 일 안 하지 않냐. 그렇죠. 맞는 얘기죠. 그건 부인할 수가 없습니다. 머리에 칩도 박으셔야죠. 제가 그것도 빼먹었더라고요. 땅굴도 파야 되고 에스엔에스도 해야 되고 에이아이도 해야 되고 우주 로켓도 날려야 되고 마지막에 그것도 빼먹었더라고요. 제가 하나. 예, 뇌에다가 칩도 심으셔야 되는데 그거 다 하고 나서 전기차도 만드셔야 됩니다. 아, 이거는 사람이지 않습니까? 이건 말이 안 됩니다. 풀타임으로 일을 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예, 그거는 피해갈 수가 없고, 어, 씨이오의 덕목 중 하나인 예, 주가 부양, 그리고 열 주도 안 가지신 분이 고소가 말이 안 되죠. 저는 그 뒤에 반드시 예, 기관들이 있고 기관들은 주식 부양밖에 생각을 안 한다 그랬죠.
예, 그래서 저는 적당한 그 중간 접점, 왜냐하면 주식만 부양하고 단기적인 이익에만 몰두되면 어떻게 된다는지도 이미 제가 이야기를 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도 그 부분 풀타임으로 테슬라에 일하지 않는 듯한 모습은 어떻게 방어가 안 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제가 그 부분은 또 말 나온 김에 본인 입으로도 그렇게 많은 회사를 경영하시는데, 그러니까 약을 할 확률은 거의 없다고 생각합니다. 말이 안 되는데, 예, 너무 많은 회사를 경영하지 않습니까? 빨리 테슬라를 더 공격적으로 혁신하는, 그래서 에너지 스토리지도 빨리 터질 듯 터질 듯 빨리 넓게 해서 제발 좀 정전 좀, 미국의 정전 좀 좀 없게 좀. 뭐 이렇게 전기가 그렇게 숱하게 끊깁니까? 참 깝깝합니다. 깝깝해. 진짜 이걸 이렇게 빨리 수리도 안 되고, 아 정말, 아 어느 주를 가도 진짜 깝깝합니다. 진짜. 아 예. 다시 한번 미국의 인프라는 아, 갈 길이 너무 멉니다. 그냥 각자 도생해서 각자 solar panel 지붕에 올리고 에너지 스토리지 다 깔아야지. 야, 이건 진짜 아닌 것 같습니다. 근데 주식이 저는 그래서 이런, 이거 말도 안 되는 뉴스에 휘둘렸다기보다는, 아니 이걸, 이걸 다시 해주더라고요. 그러니까 지금 차량 가격을 많이 깎고 있고 올해 판매량이 그렇게 성장을 많이 못할 거라는 거에 조짐들이 이런 거 보면 좀 보이죠. 아니 어쩌다 한번 해준다고 그래서 저도 무리하게 모델 X를 샀는데 트랜스퍼 받고, 아니 세상에 또 에프에스디를 프리 트랜스퍼 해주고 슈퍼차저도 공짜로, 그러니까 unlimited 슈퍼차저 가시신 분들은 또 트랜스퍼. 결국은 뭡니까? 어쩌다 한번 해줄 거고 기회 잘 사용하라고 본인 입으로도 얘기했지만, 그러니까요 이게 자, 이거 백 퍼센트 미-, 이게 힘들다. 어쩌다 한 번이 아니지 않습니까? 차만 안 팔리면 이 일을 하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이런 혜택을 줘가면서까지 차 팔게 하려고. 어, 그러니까 이런 것도 벌써 일론 머스크도 약간 위배되죠. 차만 안 팔리면, 그리고 깎습니다. 이 회사는 정말 출혈 경쟁 엄청나죠. 근데 출혈을 하진 않죠. 이익을 깎는 거지. 경쟁사들이 피가 흐르겠죠. 아직까지도 다시 한번, 그래서 저는 항상 주변을 돌아봅니다. 어, 제가 테슬라라서 뭐 일론 머스크를 엄청나게 신격화해서 다시 한번 계속 리마인드를 해드려야죠. 제가 이렇게 응원하는 게 아닙니다. 어, 지금 저는 항상 차악을 고르는 입장이기 때문에 테슬라만큼 전기차에 진심인 회사가 없고, 지금 이 회사 말고 전기차 만들어서 돈 버는 회사가 단 하나도 있습니까? 아니 적자폭이라도 얕은 회사가 있나요? 이 회사 말고 돈 버는 회사 하나도 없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주변을 둘러봐도, 예, 그래서 제가 그리고 차를 잘 만들고 인프라를 잘 해주고 그리고 저변을 확대하려는 모습에 그래서 응원하는 거지. 아, 그리고 마지막 오늘 영상 마지막에 또 비 오는 날 에프에스디 그놈의 비, 그래서 에프에스디 베타 쓴 얘기, 산길 타고 여러 가지 정말 놀라운 점, 아직 브이트웰브를 못, 받지 못했지만 또 깜짝 놀랄 만큼 너무 잘해줘서, 그렇죠. 이래서 제가 테슬라를 못 떠나는 거죠. 그래서 응원하는 겁니다. 근데 아마 판매량이나 자꾸 중국에서 가격 깎는 거라든지 어, 조짐이 약간 안 좋은 조짐. 그래도 예, 시장이 저는 예, 전기차 시장이 지금 안 좋아지는 거지. 다시 한번 이 채널은 전기차 시장이 무너지면 다 무너진다고 얘기했죠. 그건 디펜스 할 수가 없습니다. 예, 거기에 가장 큰 영향을 받는 게 테슬라라서 좀 이렇게 된 것이라고 생각하지 이것 때문일 거라고는 예, 생각하진 않습니다. 뭐 그래도 그나마 좋은 소식은 롱 레인지 가격을 올렸더라고요. 모델 쓰리, Y가 아니라 쓰리의 롱 레인지 가격을 이제 리프레시된 하일랜드죠. 천 달러 올렸더라고요. 이게 너무 잘 팔려서 이제, 이제 tax credit 못 받거든요. 예. 인산철, 그러니까 후륜구동은 인산철이죠. 중국제 배터리를 너무 많이 쓰는 바람에 이 롱 레인지도 해당이 안 되고 퍼포먼스만 그나마 이제 크레딧이 가능한 걸로 알고 있는데 롱 레인지 가격을 천 달러나 올렸더라고요. 물론 리스를 하시게 되면, 어, 크레딧을 받을 수 있지만 그게 신기해서, 아, 근데 이게 좀 애매하죠. 이런 거 항상 나오면 이제는 생산량이 안 돼서 가격이 오른 건지 수요가 어느 적정인데, 예, 그럴 수도 있기 때문에 그래도 뭐 일단 가격 올린 건 좋은 현상이죠. 그래서 제가 잘 그리고 확인하지 않았는데 제가 산 모델 X 보니까 가격은 안 깎았는데 이제 색칠하려면 빨간색으로 하면 이천오백 달러를 지불하셔야 되더라고요. 와, 정말 시시각각 가격이 바뀌는 것에 예, 뭐 이천오백 달러 저는 벌었다고 또 생각하니까 아, 그래, 좋은 타이밍에 산 건가라고 예, 생각하고는 있는데 야, 가격이 정말 시시각각 바뀌는군요. 그래서 재고를 좀 보면은 아, 모델 Y는, 아, 근데 이것도 예, 참 생산량이 터져서 이렇게 된 건지 이제 워낙에 많이 팔다 보니까 양산에 이걸 실패했다고 볼 수는 없죠. 정말 대규모로 팔기 때문에 예, 그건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테슬라만 알겠죠. 사람들의 클릭수라든지 관심도 이런 것들이 미리 선반영됐을 수도 있고, 왜냐하면 여기 보면 쓰리는 진짜 바닥에 바닥을 기고 있더라고요. 아, 그럼 천 달러 올리는 것도 나름 이게 맞는 얘기일 수도 있겠다 싶은데 S랑 X는 살짝 지금 올라가기 시작했거든요. 어, 그래서 그런 건가? 그래도 아직은 이 재고 레벨이 굉장히 낮기 때문에, 근데 이런 주문의 어떤 영향, 사람들의 열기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테슬라가 제일 먼저 알 거기 때문에, 예, 근데 이런 모습은 좀, 그러니까 판매를 좀 부양하려는 거 아닙니까? 좀 잘 팔게. 그러니까 그런 영향들이 중국에서도 그렇고, 물론 대수는 그렇게 나빠 보이진 않습니다만, 예, 가격을 자꾸 낮춘다든지 이런 모습들이 결국 반영된 게 아닌가 싶고요. 어, 그리고 미국에서 좀 정치적으로 핫한 주제, 아, 불법 이민자, 일론 머스크도 연일 예, X를 보니까 이 얘기를 엄청 하더라고요. 제가 이 얘기에 대해서 전에는 좀 조심했던 게 어, 미국이라는 나라는 솔직히 어, 불법 이민자들이 어느 정도 경제에 기여하는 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특히 요즘 일손이 부족한 레스토랑이라든지 이런 데 보면은 아, 불법 체류자분들이 꽤 있죠. 캘리포니아 와서 더 놀랬는데, 그래서 제가 말이 좀 조심하게 됐는데, 사실 제 속마음은 당연히 예, 일론 머스크랑 많이 동의하는 바가 없지 않아 있죠. 이게 말이 사실은 예, 정도를 걷는다면 맞는 거죠. 그러니까 불법 이민자들이 지금 미국에 들어와서 뱅크 론도 받고 모기지도 할 수 있고 insurance도 할 수 있고 드라이버 라이센스도 할 수 있고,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 미국은 원래부터 이게 익히 잘 알려져 있던 건데, 근데 너무 많은 이제 불법 이민자들이 와서 제가 그래도 나름 저는 예, 세금을 많이 낸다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더 많이 내시는 분들도 있지만, 그쵸. 제 세금으로 저분들의 정착비라든지 이런 것도 지원을 해야 되고, 그리고 대학 같은 경우도 저소, <laughs> 그쵸. 불법 이민자, 그러니까 약자를 보호한다는 취지로 사회 안전망들이 강화되지만, 그 역시 불법 체류, illegal immigrant 분들이 그걸 또 혜택을 또 받으면서 대학 학비도 in-state로 할 수 있는, 아, 이런 게 지금 미국 내에서 불만이 고조되고 있는 거죠. 엄청. 그러니까 옛날하고는 좀 다른 양상, 이분들이 좀 인건비를 낮춰주고 허드렛일이라든지 공사라든지 컨스트럭션 이런 데도 여전히 미국은 일손이 부족하거든요. 그래서 이 인건비를 낮춰주는 효과도 있고, 그냥 그렇죠. 저도 당연히 정도를 걸어야 되고 불법 이민자를 막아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현실은 미국에 엄청나게 많은 불법 이민자들이 있는데, 최근에 들어서는 이분들이 정말 많은 혜택을 보면서 미국 내에서 불만이 진짜 극대화되는 것 같고, 일론 머스크도 그걸 계속 꼬집고 있는 것 같습니다. 사실은 예, 저도 여기에 많이 동의는 합니다. 일론 머스크 말에. 근데 항상 제가 얘기하는 실효성이라든지 현실이 돌아가는 게, 아, 이게 그렇게 쉽진 않더라고요. 막 개인적으로는 여기 엄청 동의하지만, 예, 그게 쉬운 면이 아니라서 미국 사회에서 예, 이민 문제는 이렇게 어렵습니다. 진짜 정말로 어려운 문제입니다. 예, 근데 이것에 대해서 그래서 참 바이든, <laughs> 예, 이런 루머도 있죠. 왜냐면 보통 이렇게 이민 오신 분들이 시민권을 취득하게 되면 민주당에 좀 더, 어, 친화적이니까, 그래서 지금 전 트럼프 대통령한테 지는 거를 계속 이렇게 표를 이, 이런 분들한테 시민권을 줘서 표차를 극복하려는다는 얘기도 X에 이렇게 돌아다니더라고요. 참. 아, 참 힘, 힘듭니다. 그러니까 약간 좀 민주당에 좀 반하는 위치에 있다 보니까 일론 머스크가 저도 예, 좀 공격을 당한다는 생각이 듭니다. 원래 여기 분위기가 빅테크 회사들은 이민에 친이민적이었습니다. 왜냐하면 미국의 고급 인재가 어디 있습니까? 없죠. 애플 가보십시오. 머리가 다 검업니다. 아, 노란 분 가끔 있죠. 유럽에서 오신 분들. 예, 미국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예, 고급 인재는 이 나라는 전 세계에서 다 빨아들여서 움직이는 거지. 그러다 보니까 트럼프 대통령 때 그것도 막으려고 했는데 그 빅테크 그룹들이 그럼 돌아가질 않으니까 오히려 친이민적이었는데 이게 이번에는 더 확대돼가지고 전 미국인들을, 그러니까 저소득층에서도 좀 자기 잡이 이게 인건비에 또 직격탄을 오니까, 그러니까 하여튼 미국에 있는 사람들 대부분 그렇게 이민에 대해서 썩 그렇게 스탠스가 점점 점점 그렇게 좋아지는 것 같진 않습니다. 어, 그러다 보니까 이 부분에 있어서는 좀 민주당하고 좀 척을 지게 되고, 예, 그런 분위기도 좀 달라진 것도 저도 느낄 수 있죠. 이 실리콘밸리에서도. 그래서 공격을 받는 것들, 언론 플레이들 저도 충분히 어느 정도, 예, 동감합니다. 아, 좋은 댓글들, 예, 그리고 다시 한번 너무 감사드립니다. 예, 근거 있게 이렇게 써주시면은 절대 저는 저한테 그걸 비판한다고 생각하는 게 아니라 이 채널은, 예, discussion 하기 위해서 만든 채널이니까요. 어떠한 비판도 당연히 잘 받죠. 근데 밑도 끝도 없이 갑자기, 예, 수소가 미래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저도 현대기아 아시는 분이 내부에 살짝 들어 들어 보면은 아니 연구를 축소한다는 얘기도 있고, 그리고 그 회장님도 이렇게 뭐 사장님인가요? 회장님도 이렇게 얘기했듯이 미래를 다음 세대를 위한다는 얘기는 그냥 열심히 안 하고 그냥 그러니까 구색 맞추기로 연구하겠다는 얘기로 저한테는 들립니다. 적당히 그냥 연구의 자세로 한다라는 느낌밖에 안 듭니다. 과연 그게 미래인지. 예, 그래서 예, 그런 게 무작 무지성으로 오지 않는 거면은 저는 어떤 비판이든지 환영합니다. 자, 이제 에프에스디 베타를 좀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 오는데 산길을 너무 잘 타더라고요. 일단 비 오면요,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경고 메시지가 뜹니다. 성능이 저하된다고. 예, 이제 오래 써보니까 확실히 저하됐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무 잘해서 놀랍습니다. 이건 버전이 십일 점 사 점 구인데 저하됐음에도 웬만큼 한다는 것에 이런 악천후에서도 전기가 끊기는 그런 상황에서도 잘 하더라. 그리고 이번 버전에서 확실히 느낀 게요, 어, 좀 이고가 더 강해졌다고 그래야 될까요? 비가 오거나 이렇게 악천후가 되면 degrade 되면요, 고속도로에 이제 제가 좀 이따 탈 텐데 고속도로에 탔을 때 속도를 못 올립니다. 아, 정말 더 안전운전하게 되는 거죠. 다들 빗길에 여기 뭐 다 날아다니시는 것 같은데 얘는 비가 온다고 인식을 하니까 제가 속도를 못하게, 그러니까 에프에스디한테 맡겨놓으면은 못 오-, 베타요. 못 올리게 되더라고요. 그것도 좀 신기, 신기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개입해서 빨리 갈까 하다가도 결국 남이 운전해주는 차가 제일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조-, 칠링하게 되고 안전하게 하게 돼서 오히려 더 안전하게 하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근데 옆에 와이프가 이게 얼마나 degrade 되는 건지 알고 싶다. 그러니까 저는 이게 하다 보니까 확실히 감이 있는데 비 올 땐 어떻게 되는 거냐라는 걸 딱 얘기해 달라 그러는데 에이아이가 그렇게 어떤 상황에서 얼만큼 내려간다고 얘기하긴 좀 어려운 것 같습니다. 근데 확실히 날이 맑을 때보다는 떨어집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비가 오는데 밤에 쓰면은 더 떨어지겠죠. 그래서 혹시 에프에스디 베타를 미국에서 쓰시는 분들은 좀 주의하셔서 쓰셔야 되지 않을까. 그걸 좀 염두에 두시고 너무 믿지 말란 얘기죠. 해가 쨍쨍했을 때 너무 미친 듯이 브이트웰브가 아니더라도 너무 잘하니까. 아, 여기서 정말 놀랍더라고요. 이제 하이웨이 타야 되는데 내비게이션에서 우회전하라 그러거든요. 그래서 주-, 아니 이거 어디를 가라는 거야 그러는데 여기를 찾아서 여기를 찾아서 확 들어가더라고요. 지금 얘가 잘 들어가서 쉽지, 이게 초행길이면요, 미국 길이 안내 표지판이라는 것도 형편없고요. 솔직히 아, 예, 개판이고요. 인프라도 개판이고 정전되고, 아, 뉴욕도 그렇지만 <laughs> 여기도 어느 구멍으로 가야 되는지 한번 오면은 결국 돌아가게 되더라고요. 근데 얘는 잘 실수 안 하더라고요. 다시 한번 진짜 놀랬고, 예, 이렇게 비가 많이 오매도, 그래서 아까 옆에 보면 차들이 좀 추월하죠. 얘가 못 올리게 합니다. 맥시멈 스피드를. 저도 쫓아가고 싶었습니다. 근데 상황에 따라서, 비가 오는 정도에 따라서 최대 속도를 조절하는 것에 상황에 따라서 맥시멈 스피드 설정하는 거를 막아버리는 게, 저한테 권한 안 주는 게 다시 한번 진짜 안정적으로 느껴졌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산에 있는 하이웨이나 산길 너무 잘 타더라. 하고 비가 많이 와서 또 생각나는 게, 나중에 또 영상을 제가 보여드리겠지만, 비 오면 모델 X 같은 경우는 문을 열면 물이 많이 샌다운 얘기를 많이 들었었거든요. 초기 모델. 근데 비가 이렇게 오는데도 문을 열었을 때 뭐 실내로 안쪽 시트 쪽으로 물이 샌다거나 물이 흘러 들어오거나 그런 거는 저는 일도 못 느꼈습니다. 예, 그래서 약간 저, 그쵸, 저 보이는 왼쪽 끝에 어, 모델 S는 정확히 맞더라고요. 제가 타고 있는, 지금 몇 년 흘렀죠, 소유한 지. 모델 S는 정확히 맞는데 모델 X도 살 때는 제가 초기 영상 보니까 잘 맞았더라고요. 근데 쓰다 보니까 저게 진짜 저게 좀 틀어져서 저는 계속 진짜 이제 알고 보니까, 아니면 제가 뒤늦게 발견한 건지, 여튼 예, 지금 이렇게 길을 합류하거나 이런 것도 너무 잘합니다. 그러니까 악천후라서 시야가 좀 제한돼서 여기는 하이웨이를 몇 번을 타더라도 버클리 주변은 이제 익숙해졌다고 생각을 하더라도 이상한 데로 빠지기가 십상인데 너무 잘해줘서 예, 편하게 돌아다닐 수 있었습니다. 아, 이제 오클랜드 시내로 들어가는데요. 아, 그렇죠. 오클랜드 미국에서도 손꼽힐 정도로 위험하고 캘리포니아에서도 예, 치안이 안 좋죠. 얼마 전에 인앤아웃도 문 닫아버리고 정말 놀랍습니다. 아, 그래도 여기에 한국 음식점들이 좋은 것들이 많아서요. 종종 뭐 일 때문에 오기도 하지만 와서 온 김에 예, 들리기도 하고요. 이게 시내가 좀 복잡하거든요. 이게 말이 직진이지만 쉽지 예, 이상한 폴들도 많이 서 있고 차들도 이상하게 세우려고 하고 사람들도 돌아다니는데 시내를 참 안정적으로 이렇게 악천후인데도 잘해서 안전하게 예, 잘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써보니까 브이트웰브를 더 기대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예, 하루빨리 브이트웰브를 받게 되면 어, 얼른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도 테슬라 관련 이야기들로 찾아뵙겠습니다.